그랬냐면은 이 top 부분부터 먼저 하래요. 두정부부터 하는데 보세요. 아까 멋내기 염색할 때 왼쪽부터 했죠? 어, 얘도 그렇게 가시면 돼. 왼쪽, 오른쪽, 앞에, 옆에 이렇게. 어, 그러면 멋내기 염색 바르는 순서를 그대로 응용해서 가면 똑같이 순서가 맞춰져요. 그래서 왼쪽 두정부, 그 다음에 오른쪽 두정부, 그 다음에 오른쪽 전두부, 그 다음에 왼쪽 전두부 이 순으로 하면 어, 호일 작업이 됩니다. 한 면당 호일을 몇 개씩 하느냐? 세 개씩. 그래서 총 열두 개의 호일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표현한 게 두정부의 호일 작업하기, 전두부의 호일 작업하기. 호일 작업하고 나서 방치하라고 그랬죠? 근데 그냥 방치하는 게 아니고 그러면 벗겨서 바로 감기러 가셔야 돼요. 연습의 결과로는 한 칠 분에서 십 분 정도면 색깔은 거의 다 나와요. 정리되겠죠? 그리고 머리 감겨서 돌아와서 어, 네.
머리도 그냥 감기는 거죠? 똑같이?
그리고 나서 드라이기로 말려주시면 정리가 됩니다. 자, 밑에 설명이 써져 있어요. 좌우에 각각 세 개씩 해서 총 열두 개. 어, 전두부는 뭐 가로, 뭐 두정부는 세로 섹션. 이따가 방향은 보여드릴 거고요. 밑에 준비하기는 이런 것들을 진행하라 라고 되어 있고, 맨 밑에 보시면 탈색을 방치하는 동안에 주변 정리를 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밑에 가로치고 써놨죠. 호일을 할 때 꼭 핀셋을 찝어야 되는 건 아니다 예요. 아니다. 그런데 찝어놓으면 움직임이 덜해서 괜찮습니다. 상관하지 않고 차근차근 도포를 해갑니다. 전체적으로. 자, 자, 도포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해요? 염색약을 조제하러 가야 되죠?
네.
어, 약품을 만지니까 장갑 끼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껴도 된다고 했죠? 어, 그게 상관없다 했습니다. 자, 장갑 끼시고 나서 자, 이제 탈색제와 산화제를 들고 어, 갑니다. 자, 가까이 오십시오. 놔보세요.